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이클립스고요. 한 시에 위치한 철면수심입니다. 아, good luck까지 나왔어요. 매너 좋죠?
네, 진짜 스타 세대죠.
네, 자 일곱 시에 위치한 룩삼입니다. 이 good luck은 사실 제가 그 외국 게이머들이랑 할 때 보통 good luck 하면 good luck 뭐 to you 뭐라던가 뭐 이렇게 좀 받쳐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혹은 여기서 약간 좀 재밌는 거 지엘 to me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네. 네.
어, 저는 이제 그런 거 기억나네요. 뭐, 뭐 have fun, 에이치에프 막 이런 식으로.
아, 에이치에프
오?
가능해요?
네?
네, 이것은 아무래도 전진 게이트. 평소에 보여주지 않았지만 너 지금 흔들리고 있지. 그렇다면 전진 pylon 철수, 아 철면수심 독한 선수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probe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서 상대 본진으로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국민 위치, 예, 국민 위치인 센터 옆구리 쪽에다가 pylon을 소환하는 모습이고요.
네,
현재 probe를 추가로 소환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해서 이게 칠 pylon 칠 게이트라는 전략이거든요.
네,
이게 약간은 프로토스가 가난할지더라도 이 게이트를 짓고 정찰을 갔을 때 가스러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테란 입장에서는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빨리 왔어? 어, 가스러시?
어허.
어, 그러면은 게이트 안 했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게이, 전진 게이트도 되고 가스러시도 되는 정말 극악무도한 빌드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들어와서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barracks까지.
네. 그리고 여기서 가스를 먼저 지으면 안 돼요.
실제로 가스부터 가스부터
안 돼요.
아, 이러면 말릴 수 있죠.
아, 네, 그렇죠. 이게 가스를 먼저 짓게 만들고, 네.
이러면 게이트가 빠르고 barracks이 늦습니다.
그쵸? 그리고 입구를 막은 것도 아니고요, 지금.
자, barrack, barrack 바로 지어야죠.
네, 자 여기서 룩삼 barracks는요, barracks는요, barracks는요.
십이 너무 늦어요. 십이는 늦습니다.
이거 또 삼 분 컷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많이 늦죠?
zealot이 도착해서 첫 칼질을 할 때 일 마린이 나옵니다. 네,
아,
아,
지금 너무나도 가까운 곳에 게이트웨이가 소환이 됐고,
자 하지만 그만큼 컨트롤 잘하면
네,
네.
불리한 건 맞을 수 있을 텐데 여기 또 게이트웨이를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좀 의심을 하고서 게이트
네.
왼쪽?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왼쪽? 그냥 그냥 무빙.
아, 보통은 아래와 위를 보고 가야 되는데, 자, 일단 그냥 가고 있고요.
아, 이거 자 철면수심의 판단이 현재까지 좋아 보이는데요.
자, 그렇지만 테란 룩삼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supply depot 위치 오른쪽 편에 서플을 한 개 더 주면은 완전히 zealot에게는 완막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마린은 자유롭게 통행을 하되 zealot에게는 통행권을 발급해주지 않는 그런 심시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말 그대로 전문용어로 입구 컷이라고 하죠.
네.
자 이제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의 본진 보면 게이트가 현재 없습니다.
아, 근데 두, 아, 아, 네, 두 번째 서플을 밑에다 지는 거 아닌가요, 지금?
네. 이거 컨트롤.
아, 그렇네요,
아!
아,
그렇네요. 자 이렇게 되면 철면수심의 말 그대로 폭풍러시 나옵니다.
네. 자, 이러면 첫 zealot을 정말 잘 잡아야 돼요.
네,
이거는 에스씨비가 한 여섯 마리 동원되더라도 첫 zealot을 그냥 죽더라도 싸워서 막아야 됩니다.
네, 이거 둘러싸서 둘러싸서 못
네.
네, 그냥 싸워야
도망가게 하면서.
자 여기서 말이 나왔습니다.
돼요. 아, 그냥 싸워야 돼요. 이거는 마린만 컨트롤만으로는 절대 못 막아요.
자,
벌써 이
와,
이미
zealot이에요.
one marine인데 이질럿이에요.
자, 에스씨비 싸워야 됩니다. 에스씨비 싸워야 돼요, 지금.
에스씨비 여기서 전투, 전투
네.
네.
모드.
자, 자, 밑에
자, 이거 에스씨비는 따로 있고.
오.
있는 것부터 잡아야 돼요. 밑에 있는 거.
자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zealot부터 잡아주나요?
자,
오, 여기서 에스씨비가 이 킬!
오,
어!
오, 오, 삼 킬?
에스씨비
아! 이거 철면수심도 위기!
자, 이거 zealot만 잘 막으면 그러면
자, 자 밑에 있는 zealot은 자 이거 막아내고 자 딸피죠?
어? 이거 철면수심 위기? 아, 이것이 바로 영웅의 탄생인가요?
네.
와, 이거 에스씨비가 지금 큰일을 해냈죠.
예, 삼 킬 했어요!
자 저거 잡아 잡아줘야죠 잡아줘야죠.
한 방!
한 대 한 대.
어우, 네.
오! 자, 이거 철면수심도 긴장합니다.
자 마린 더 찍고. 자 서로 지금 인구수가 적어요.
자, 여기 그쵸?
오, 컨트롤, 컨트롤.
이러고
너는 못 들어오고 나는 들었다. 왜, 왜, 왜 난 몸집이 더 작으니까.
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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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자, 팩토리도 팩토리도 빠르게 건설해줘야죠.
네.
네. 아 근데 와 빨피 에스씨비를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철면수심도 더 피해를 줘야 됩니다.
어 자 그래도 껌 밟았고요.
네. 자, 여기서 팩토리는, 팩토리는요?
네.
컨트롤 컨트롤 해야죠. 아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어어어어, 긴장감의 끝!
어.
꼈어요.
아! 자, 계속해서 피해주고 있습니다. 팩토리 더 지어야 됩니다.
자
아, 이거 팩토리 많이 늦어지는데요.
네.
네. 아 이게 오른쪽에만 서플이 있었어도 이거는 진짜 쉽게 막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자 미네랄 쪽에서 zealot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프로토스 본진도 중요해요.
네. 네, 에스씨비, 에스씨비 안 싸우나요?
어, 오, 근데 이게 팩토리를 점사하느라 예, zealot을 일단은 아까 그 체력 많은 zealot이었거든요.
프로토스 본진에 테크 트리가 네.
네, 팩토리를 때렸어요.
네. 그렇죠.
자, 긴장을 좀 많이 한 것으로 보이는 철면수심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에스씨비가 삼 킬 정도 했었나요?
삼 킬.
그쵸, 삼 킬 했죠.
네. 지금 probe도 몇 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게임 서로 할만합니다. 어, 수비 그래도 은근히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상 barracks도 늦게 지어서 굉장히 위험하겠다 싶었었는데 그 에스씨비 컨트롤을 통해서 그 probe를 잡으면서 철면수심 선수가 본진을 신경 쓰게 만들었을 때,
네.
그렇죠.
예, 그때 어느 정도 좀 수비를 어, 좀 해내는 그런 모습이었죠.
오?
일꾼은 테란이 더 많아 보이, 적어도 비슷하거나 더 많아 보입니다.
더 많아 보이죠? 네.
오, 이거 지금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아홉 개예요. 미네랄 채취 아홉.
어.
네, 아 이거 vulture vulture vulture.
자, 첫 dragoon이 왔는데 자,
어, 이거 길 막아야죠. 철면수심.
어, 와, 어,
우와, 철면수심!
한 대 더!
철면수심 한 방 더!
아, 철면수심.
와, 철면수심!
아, 이게 이렇게 되면은 사실 vulture와 에스씨비 한두 개를 통해서 마린과 함께 입구를 막았어야 됐는데 자, 이거 두 번째 dragoon 오면은 이거 탱크 나오기 전에 마린, 네, 마린 다 죽을 수도 있어요.
네. 밀어내야겠죠? 자, 여기서 어, 벙커 여기?
아, 벙커? 아, 근데 벙커 위치가 약간
자, 괜찮나요?
네, 이거
아, 예.
그만큼 지금 뭐 입구에 나가는 것이 겁, 겁이 나나 봅니다.
네.
그쵸, zealot에게 압박이 지금 망, 많이 당하고 있죠. 자,
네.
아, 네, two dragoon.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dragoon.
벙커!
벙커, 야.
오우! 자, 그래서 벙커 끼고 지금 상황에서 임기응변을 해주고 있는 룩삼입니다. 와, 이 긴장감 이거 한 번씩 하면 끝나요.
맞습니다.
그쵸. 예, 지금 탱크 나올 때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런데 지금 테란의 머릿속은 사실 이럴 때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왜 복잡하냐면 이후에 Dark Templar인가?
네.
어, 리버인가? 더블 넥서스인가? 지금 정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자, barrack 들고 barrack 들고 빼야죠.
자, 드럼 세 개까지 올라옵니다. 하지만
barrack 들고 밑으로.
자, 자,
어, 오른쪽 오른쪽.
어어어어 어!
어, 근데 방금
아, 네, 어,
우와, 잘 뺐어요!
야, 방금 dragoon이 오른쪽 길 막았으면은 탱크 잡혔거든요.
예. 자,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쵸. 철면수심 선수도 좀 막으려고 했었는데 탱크가 좀 잘 날렵하게 날렵하게 잘 빠져나갔고요.
네. 자, 아, 근데 팩토리가 쉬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피해를 계속 주고 있는 철면수심인데요.
아, command 지을 때가 아니에요.
자, 상대방의 본진을 봐야 됩니다. 철면수심이 아주 매섭게 계속해서 일방적으로 딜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dragoon 체력 없는 게 있는데 어, 에스씨비 때문에 어,
자, 어,
어어, 에스씨비 안 싸우나요?
네. 오.
자, 그만큼 철면수심이 좀 유리해 보이는데요.
네, 아, 지금 팩토리를 빨리 가동을 시키고 어, 해야지 이 dragoon을 좀 쉽게 막을 수가 있는데요.
네.
자, 그래도 dragoon의 체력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의 컨트롤 싸움 중요합니다. Dark Templar를 가고 있는 철면수심.
네, 여기서 시간을 계속 끌리면 끌릴수록 예, 그 다음 게 위험한데 일단 정찰은 성공?
일곱 시, 일곱 시.
네, 정찰은 성공하는 모습이고 dragoon도 일단은 걷어내는 모습이죠.
막았네요.
자, 네, 자 이러면 에스씨비가 보고 나서
Dragoon까지는 막았습니다. 어, 엠베 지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엠베 지어야죠.
다 봤네요.
그쵸. 이렇게 되면 룩삼 선수도 지금 기회 생겼죠. command도 뭐, 먼저 미리 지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러면은 결과적으로 손익 계산을 해봤을 때 룩삼이 좋다.
와! 그러면 이거 장기전 가나요?
근데 좀 빨리 지어야죠.
아, 근데 이게
네.
어, 왜 엠베를?
입구를 입구를 마린과 함께 지금 막아내야 되는데 아 여기서 탱크 괜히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그만큼 또 철면수심도 더 괴롭혀야겠죠?
네.
네, 이거 애드온 깨지기 전에 에스씨비라도 좀 끌고서 어, dragoon 체력이 없기 때문에 막을 수 있거든요.
네. 아, 네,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없어요.
자, 룩삼의 컨트롤 수비 좋습니다.
자,
네, 잘 걷어냈죠?
어, 긴장감이 막 컨트롤 하나하나씩 스나 때 오늘 경기 중에서 초반은 가장
와.
네.
경, 격렬한 초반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dragoon 움직임이 저게 의미가 없는 움직임이 아닙니다. 왜 의미가 없는 게 아니냐면 저런 압박을 통해 가지고 터렛 타이밍을 일 초라도 늦출 수 있다면 지금 다크 찍혀 있거든요.
네.
지금 그, 그 터렛 바로 지어야지 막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바로.
자, 엠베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시즈 모드도 완성이 됐고 vulture는 나와 있지만
터렛 바로 지어야 돼요. 바로 지어야 돼요.
터렛은요?
네.
문, 오!
어, 어, 벙커, 벙커.
아니, 다크 나온 거 아닌가요?
어, 벙커? 아!
아니, 이걸 보고도 지금 당하면 안 되죠.
네.
아, 당했는데요.
아, 이거 mine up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여서
혹시 혹시 에스씨비는 봤지만 룩삼
네. 아, 이거는
아,
에스씨비는 봤지만 룩삼은 못 봤던 건가요?
아, 바, 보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이게 전진 게이트를 생각을 못했나요?
그렇죠. 전진 게이트 정말 빨리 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철면수심.
어, 언덕 위에 탱크 어떡하죠? 언덕 위에 탱크.
네.
자, 요것 여기서 계속해서 이득을 보고 있는 철면수심인데 터렛이 늦었습니다.
네.
아, 이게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뭐 아카데미를 짓고 있긴 하지만 어, command center를 뭐 미리 지었던 게 사실상 큰 이득을 못 보고 있죠.
네.
자, 스캔.
자, 그래서 스캔을 달면서 후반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다크가 그리고 여러 기가 오기 때문에 입구에도 지금 터렛을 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어, 탱크가 더 줄어들게 되면 이게 dragoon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스캔 한 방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아, 이게 지금 입구 쪽에 터렛 건설하면서 스캔을 뿌려서 다크를 잡아야 되거든요.
네.
다크가 한 개가 아니거든요.
지금 저 command는 사백 원짜리 Supply Depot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다크는 잡아... 아!
아!
못 잡았군요.
아! 어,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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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캔이 묻어 있었고요.
안 보인 척.
오야.
네.
네.
연기 잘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마린.
네. 자, 계속해서 시간 끌기.
네. 야, 저 그래도 야, 살짝 살짝 이 사거리 밖에서.
네. 와, 철면수심에 이게 바로 진짜 스타 세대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laughs> 야, 이 경기 양상 자체가 또 상당히 약간 올드한 양상이죠.
팔십삼 년생이에요.
이렇게 네.
네, 이게 정말 옛날 게임이 이랬거든요.
자, 그래도 터렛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나가서 좀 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팩토리 좋아요.
자, 돈 남기지 않고 최대한 팩토리를 지어주고 있는 어, 모습인데, 하지만 경기는 확실히 철면수심 기분 좋아졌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뭐 Dark Templar를 통해서 뭐 상대의 빌드도 다 볼 수 있고 피해를 또 막강하게 입히면서 본인도 멀티를 다 가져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철면수심 선수가 초반에 막 probe 잡히고 막 이랬던 거 어, 충분히 다 복구한 그런 상황이죠.
상당히 유리해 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자, 마인 매설 다시 한번 내려가야 됩니다.
야, 좋아요.
지금 룩삼 아직 추가 멀티를 하고 있지 않은 그런 어, 철면수심인데요. 인구수가 벌어지고 있죠.
자, 그래도 룩삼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거, 열두 시 멀티를 체크하고 있다는 게 지금 그래도 테란 입장에서 한 가지 정보를 좀 어, 아직은 그래도 트리플은 없구나 어, 라는 건 다행인 부분이고요.
음.
지금 철면수심 선수는 뭐 포게이트웨이에서 dragoon을 많이 찍어도 되지만, 아, 쓰리게이트에서요. 지금은 테크 트리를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네, 그 다음 고급 테크 트리를 타는 것을 추천해줬던 후근장 해설이었고요.
아비터라던가.
그렇죠. 뭐
자, 옵저버까지 나왔습니다.
아, 일단 옵저버까지.
네, 다크를 뭐 사용한 후에는 사실 뭐 Arbiter 가기 정말 좋잖아요. 예, 그 타이밍에 이제 Arbiter까지 가면서 뭐 트리플을 찍어도 되는 뭐 그런 상황 만들 수 있죠.
네. 자, 룩삼 열세고, 어, 지금 다크 하나 하나 쓰는 게 가면 철면수심 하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스타가 나왔거든요.
네.
어, <laughs>
팔십삼
네.
네네.
년생이니까 저랑 한 살 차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철면수심, 아, 지금 보면은 움직임 하나하나 어릴 적부터 스타리그 많이 본 느낌 확실히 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진정한 스타 세대의 이런 모습을 네, 보여주고 있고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이제 룩삼 선수도 앞마당 지역에 스파이더 마인을 좀 박아주면서 이 수비 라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때마침 옵니다.
아, 네, zealot도 발업도
옵저버가. 와,
바로 돼 있어요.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일단은 어쨌든 수비부터 이
네. 어, 조심해야죠.
어, dragoon 위, 그 위, 그 위, vulture.
네,
자, vulture.
네.
수비부터 신경 잘 써야 됩니다.
오!
어!
자, 탱크 탱크.
자, 그래도 언덕 탱크가 뒤쪽에 한 세 기 정도 있는 걸로 보였는데,
자, 언덕, 언덕 탱크 어, 더 없나요? 네, 아, 뚫어버리나요?
아, 이거 어우, 위험한데요, 일단은.
아! 자, 여차하면 앞마당 command 깨버릴 수 있습니다.
야, 네, 이게 앞마당 먹는 게 이렇게까지 힘이 들면 안 됩니다.
네, 잠실 불주먹 프로토스. 아, 진짜 이 선수 오늘 화끈한 거 준비해왔네요.
네.
<laughs> 이야, 철면수심 계속 말을, 말을 하면서 게임하네요.
자, command center.
네. <laughs> 어, 약간 뭐 주문을 외우듯이 예, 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어, 어쨌든 플레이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주고 있고 이게 사실상 어, 앞마당을 좀 빠르게 룩삼 선수가 지금 복원을 해야 되거든요.
예.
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압박받으면은 가면 갈수록 시, 시간은 철면수심 선수의 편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게다가 가스 두 마리로 파고 있는데 지금 너무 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예, 저런 실수도 나오고 있고, 철면수심 선수는 현재 게이트웨이 늘리면서 뭔가 지상군으로 한 번 더 몰아치겠다는 생각인데 룩삼은 이거 한 번만 잘 막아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모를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자, 여기서 그러면 마인과 뭐 다른 수비가 되나요? 자, 마인 제거 중인 철면수심.
자,
자, 탱크.
탱크 많지 않고요.
네, 탱크가 두 기밖에 없어서 일단은 뭐 마인 제거만 어느 정도 되면서 이제 zealot, zealot과 들어가게 되면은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좀 수비 심시티도 잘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멘사토스네요. 열두 시가 아니라 지금 네 시 멀티.
네.
아, 그쵸.
실제 멘사 출신이잖아요. 야, 멘사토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 시에 멀티하면서 방해를 받지 않고 있는 모습의 철면수심입니다.
네, 이럴 때 셔틀 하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죠. 언덕에 터렛이 없으니까요. 자, vulture가 일단은
그쵸?
아우, 근데 체력이 탈출 맞나요?
탈출에는 성공하는 모습이지만, 야, 옵저버.
뒤에 다, 다 또 만나면 오!
아, 근데 오히려 빈틈을 파고듭니다.
마인 없습니다.
아, 위험하죠, 위험하죠.
마인 없습니다. 자, 이러면
자, 언덕 위로.
Mine mine.
들어가서
자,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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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탱크 더 밑으로 빼면서 마인 박아준다면,
어,
그렇죠?
어, 네, dragoon만 남았어요. Dragoon만 남았어요.
자, dragoon만.
이러면 이러면 언덕 탱크.
에스씨비도, 에스씨비도, 에스씨비도.
자, 시즈 모드 위치 너무 좋아요. 위치 너무 좋아요.
와, 시즈 모드 완벽합니다.
와.
와, 이거 아래 탱크 살린 게 대박인데요?
네.
이 탱크를 때문에 command를 살린다면 command command command.
자, 아, 그런데 여기서 언덕 위에서도 탱크가 와야죠. 그렇죠.
네, 자, command 계속해 때려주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언덕 아래에 있는 이 탱크 한 기가 생존한 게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네, 이 병력을 최대한 많이 잡아야 하는 자, 룩삼인데요.
네.
오,
어, 근데 여기, 어,
자, 이거 dragoon,
오,
어, 잠깐만요.
dragoon!
이거 맞아요?
이거 dragoon 위험한데요?
이거 맞아요?
자,
아!
아!
예, 테란의 최고 존엄 기술에 당해버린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것이 바로 리페어.
아니, 이렇게 되면 말씀하셨다시피 한 번 잘 막은 거잖아요.
네.
너무 잘 막았죠.
와, 이거 룩삼 선수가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약간 따라왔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그래도 아예 성과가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앞마당 지역에 있던 에스씨비를 어느 정도 한 절반 수 정도는 잡아줬기 때문에 그래도 완전히 그냥 뭐 짤 막혀버렸다라기보다는 약간의 피해를 주면서 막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Stargate도 확인을 했고요.
네.
아비터를 가는 것까지 모든 것은 확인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스캔을 뿌렸잖아요.
네.
아, 그런데 제 생각에는 룩삼 선수가 지금 할만하다고 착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왜죠?
네, 왜냐면 앞마당, 어, 아비터, 어, 준비하고 있네?
어, 근데 멀티가?
어, 열두 시 없네? 트리플 없네? 라는 생각하는데, 네, 네
이것이 멘사토스.
아,
시에다가 트리플을 지었고, 이러면 테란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분량이 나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병력을 철면수심 선수가 소모를 하더라도 그 후에 뒷심 자체가 어, 상대보다 뛰어나게 나오기 때문에
네.
네,
그 부분을 좀 예측하기가 룩삼
이게
맞아요.
선수가 쉽지 않죠.
참 룩삼이 어떻게 보면 좀 지지를 치는 타이밍인 줄 알았었는데 자, 이걸 버텨내면서 <laughs> 게임이 조금 더 재밌어졌고 사실 이런 게 스타의 재미거든요.
아, 그쵸.
막 주거리 받거리 뚫릴 거 막고 막고
네.
야, 네.
뚫 막, 막을 거 뚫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맞고 한 번 뭐 이렇게 소, 어, 피해를 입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유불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쨌든 룩삼 선수가 지금 시간을 잘 어, 버텨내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렇죠. 정면에 스파이더 마인이 단 한 개도 없는 것은 좀 약간 불안한 점입니다. 터렛과,
어? 나이 이슈.
네.
자, 병력을 이렇게 흘리면 안 돼요.
자, 그렇죠. 네.
그쵸.
네, dragoon은 특히 예, 좀 소모하면
그렇죠. 옵저버가 이미 있기 때문에 자, 병력 관리를 조금 더 잘해줘야 되는 자, 철면수심입니다.
네. 그렇죠.
어, 벌써? 네.
자, 이걸로 아래 지역 체크하고, 왜냐면 열두 시를 먹어야 되는데 아직도 안 먹는 건 이상하거든요.
왜? 이상하니까. 네, 누가 봐도 지금 왜 이렇게 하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나요?
네. 자,
그쵸. 자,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어, 프로토스가 아비터만 가면서 병력을 어, 쥐어 짜내고 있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자, 멀티를 이제는 곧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걸 보고 나면 첫 공중 유닛으로 science vessel이 아닌 dropship을 뽑아주면 베스트입니다.
어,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멀티 견제도 추천해 주셨고, 자, 한 번씩 그런 모습 보여줘야 이 게임 밸런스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글, 글쎄요.
네.
근데 vulture가 마인만 매설하고 멀티 코앞에서 그냥 갔거든요.
지나갔죠?
네.
어.
네.
자, 이렇게 되면
어, 이
자, 이 probe 보면은 괜히 또 더 낚일 수도 있어요.
어, 지금 뭐, 네.
할만한데 이렇게 착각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룩삼, 룩삼 개인화면 가능하면 이거 멀티라이 체크를 못 하고 있나요? 자, 오!
오.
자, 스파이더 마인. 자, 나오면은 잡아먹겠다라는 그런 철면수심 선수의 입장인 것인데 아직은 업그레이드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나갈 생각은 없습니다.
네. 그, 그쵸.
룩삼.
이게 룩삼 선수가 결국은 지금 멀티를 못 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할만한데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플레이할 가능성이
네.
네.
높거든요.
야, triple command.
근데 이런 건 있잖아요. 이런 건 있잖아요.
네.
할만한데 못 봤기 때문에 겁을 안 먹어서
아, 오히려
어, 맞아요.
오히려 좋으면
오히려 좋아.
예.
예.
나도 나 할 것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오히려 좋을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 잠깐만요. 저 dragoon 한 기가 설마 아까 그 dragoon의 운명과 같이 하는 건 아니겠죠?
네.
예, 아니었고요.
네. 자, 여기서 옵저까지 잡아주면서 계속해서 멀티까지 해주고 있는데요.
네.
자, 아비터의 마나 아직 리콜까지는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쉽지 않은 경기 룩삼도 고군분투 중 하지만 누가 봐도 철면수심의 우세가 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저 아비터의 이제 mana가 차오르고 있다는 것. 이 stasis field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리콜까지 활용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쵸.
자, 리콜이 떨어지게 되면 뭐 흔히 이 심판의 알, 예, 알 버튼 한 방에 병력 두 부대를 소환하는 그 필살기를 통해서 테란의 본진을 또 괴멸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초보분들을 에, 말 그대로 절단한다라는
네,
네.
뭐 이런 기술 아니겠습니까, 리콜?
아, 이게 사실 리콜 떨어지면은 어, 일단은 뭐 어, 이 스나대에서는 대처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최대한 리콜을 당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어?
네, 아 근데 랠리 포인트 일부가 조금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병력을 어, 네. 누가 봐도 질럿과 드라군과 이런 병력들이 한 개씩 흘려주고 있거든요.
이게. <laughs> 네.
네.
오, dropship
어!
어?
출발했어요.
자, 후장이 그 얘기 들어갑니다.
아까 포토가 하나 있긴 했는데.
아, 여기 포토캐도 한 개로는 안 되고 여기, 네, 그렇죠.
어! 이러면 여, 여기서부터 역전의 서막이 들이오나요?
여기 탱크 한 기와 vulture 두 기,
설마 탱크 하나?
네.
vulture 네 기, vulture 네 기도 좋아요.
아, 이것도 좋습니다.
네, 완전히 캐-, 캐논 위치 밖에서 때리면 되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슬슬 흔들릴 수 있는 자, 그런 모습인데요.
어, 자, 그렇죠. 어, 다 죽어줄 필요는 없어요. 다 죽어줄 필요는 없고, 자, 아까 밑으로 빼서 그냥 홀드 잡아놓는 게,
어, 여기서 어,
어어어어.
어, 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좋습니다. 자, 지키로 이제 병력을 보내주고 있는 모습.
네. 야, 꼼꼼하게 마인 세 개 다 박았네요.
네, 이렇게 되면 어쨌든 뭐 철면수심 선수도 굉장히 좀 마음 급해질 수 있었는데 어, 좀 막아내면서 열두 시까지 어, 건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병력 계속 흘리는데요.
아, 이거.
아, 아, 나이스 aging curve, aging 이슈. 철면수심 내일이면 사십.
아, 이거를 좀 네, 파악하는 게
<laughs>
제가 더 많기 때문에
중요한데
네, 네, 네.
뭐라고는 안 할 거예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오, 갑니다.
어, 리콜!
백오십.
리콜 리콜 백오십에 닦아요.
백오십!
자, 리콜 리콜 리콜.
자, 어디에다가 떨어뜨릴 것인지 command center 옆이 제일 좋거든요.
여기 여기입니까?
아, 너무 좋은데요.
아하, 리콜.
자, 그래도 초반에 지어놨던 벙커에 마린이 들어있어가지고 네,
이거는 이슈가 될 수 있겠네요. 좋은 이슈. 어, 수비 타이밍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좋습니다. 그리고 본진에 에스씨브이가 없어요. 어차피 없었어요.
하긴 그래서 좋군요.
네, 어차피 털릴 게 없었기 때문에 털리지 않았다.
네. 어, 약간 뭐 반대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철면수심 선수도 양동작전 통해서 양동작전.
어, command. 아, 근데 이거는 아, 네, 그렇죠.
이것이 피지컬이다.
아, 제대로 늑지컬 보여주고 있고요.
네, 뭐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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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아홉 시 지역에 command만 들게 해도 어, 지금 프로토스는 성공적인 리콜을 한 거예요.
확실히 멀티가 더 많은 철면수심입니다.
네.
가난한 테란이고요.
네. 아, 이게 어쨌든 철면수심 선수가 약간은 좀 급하게 갔었는데 멀티 먹을 타이밍에 테란이 좀 전진하면서 들어갔으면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긴 했거든요.
자, 그렇죠.
자, 언덕 너머 탱크.
야, 네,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탱크가 오백 미터 멀리에서 또 이제 <laughs> 예, 밖에서 포격을 하는 모습을
<laughs> 예.
네.
볼 수가 있었고요.
어, 날씨 좋아서 잘 보이거든요,
아, 그렇죠.
네,
지금.
체감상 육백 미터.
그렇죠.
아하, 좋습니다. 자, vessel까지 뽑아주면서 리콜에 대한 대응하고 있는데 누가 봐도 테란이 불리한데요.
네.
아니, 룩삼이 오뚜기 같은 오뚜기 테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그쵸, 이렇게 잘 버티면서 어쨌든 결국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러주고 멀티를 가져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어, 또 올려, 또 올려. Aging curve.
와.
자, 이거는
아, 선물 포스.
네, 이제 좀 눈치를 챈 것 같긴 하거든요. dragoon이 움직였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병력 한 한 한 열 개 준 거죠.
한 부대, 한 부대 정도는 잃은 것 같고요.
한 부대 주지 않았어요? 야, 이게 약간 좀 모래주머니 차고 게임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서로 마주쳤지만 아마 서로 못 봤을 확률이 좀 높고요.
예, 아무래도 그것이 현실일 수 있겠죠?
네, 일단은 룩삼 선수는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홉 시 멀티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리콜 대비도 대비지만 일단은 아홉 시 멀티를 빨리 가져가지 않으면 곧 앞마당이 마르거든요.
어?
수비는 괜찮은데요?
네, 골리앗도 있었고요.
자, vulture drop
자, 여기서 vulture들 앞에서 계속 견제 중.
일 점 사 가능한가요? Probe.
자, 됩니다. 여기서 리콜 어디까지?
자, 이 타이밍에 점사, 점사! 골리앗, 골리앗!
아, 근데 이건 골리앗.
골리앗 사업이 돼 있으면 잡힙니다.
야, 골리앗 좋아요.
골리앗!
오! 예측 터렛! 예측 골리앗!
네, 이거는 dropship이 한몫했다고 봅니다.
와.
Dropship을 통해서 상대가 좀 정신없게 만들고 어, arbiter를 잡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홉 시 멀티 지금 자원이 별로 없는 룩삼이에요.
네, 이제는 멀티 가져가야 됩니다.
네.
또, 또, 또 흘리나요?
오, 어,
또!
어, 또 두 개.
계속 가나요? 계속?
난 줄 거 계속 줘. 와, 이번엔 드디어 잡아냈네요?
네. 야, 이게 끊임없는 선물. 네, 선물을 보내주고 있는데 스타에서는 상대에게 선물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그쵸?
어?
조금 줄수록 좋습니다.
어, 이것도요.
어!
이거 command 선물, command 선물.
어, 이거 큰 선물이죠, 큰 선물!
정신 차려야 돼요.
네.
이거 zealot 던지면서 점사?
자, command는 그 defensive가 안 돼요.
네.
자, 이러면 세 개지만,
네.
어,
세 개지만, 세
아!
어, 어,
개지만, 아!
Command
깨!
이거 터지겠는데요?
파괴 됩니다.
이거는
네.
아, 네.
쐐기를 박는 dragoon.
아, 이게 사실 룩삼 선수가 지금 가난한 상태여가지고.
네, 그렇죠. Command 한 개 지는 손도 굉장히 아깝고요.
네.
방금 장면을 보니까 개인적으로 블리자드에서 이 건물에도 defensive를 써줄 수 있게 패치를 해준다면 정말 좋겠다.
아,
아, 아 나이별로 해서, 어, 나이별로 해서
아, 그렇죠.
아, 사십 대 이상은
네네.
예, 사십 대 이상 인증이 되면 예, defensive를 건물에도 걸게 해줘라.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나쁘지 않네요. 네.
뭘 나쁘지 않아요.
<laughs>
나쁜 겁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여기, 여기 양심테란 김정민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자.
확실히 뭐 최근에 그 더 질럿으로 닉, 그 닉네임을 변경하시고
아, 그렇죠.
네네.
예, 굉장히 공정해지셨어요.
아, 그럼요.
그러네요.
네.
테란에 대한 정을 뗐어요. 오래 걸렸지만 떼버렸습니다.
<laughs> 자, 이번 정면 뚫기?
자, 여기서 어 가나요?
자, 그런데 리콜을 할 수 있다면 사실 리콜이 정말 좋은 기술이거든요.
그쵸? 자, 일단은
자, 아홉 시 멀티를 끊임없이 리콜로 괴롭혀주는 게 제 생각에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일단 본진 command까지 띄워서 아홉 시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가난한 상황이고요.
네.
아비터 리콜 다시 한번 준비가 됐습니다.
자, 언덕 위에 병력 많아요.
아, 이거
어?
어? 어, 어.
리콜을 어, 아비터 아비터 끌려오나요 혹시? 어, 이엠피!
어, 이엠피?
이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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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wave!
이엠피!
대박입니다. 어, 잠깐만요.
우와!
이거, 이거 급발진?
네?
어, 급발진 질러!
어,
어, 어, 어.
자, 이러면
어, 게다가,
아!
이러면
이러면 아이스크림 됐죠?
아, 아니, 일부만 빨려 들어갔어요.
네.
게다가.
아, 이것도 마인 하나 있고 막 은근히 상대방 괴롭히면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넥서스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방해한 것보다 더 좋은 마인이에요.
예. 어, 그렇군요.
네. 자, 이러면 이제 아홉 시 지역 가져가고, 사실 이제 이클립스라는 맵에
뭐
어어어?
아비터.
잡았어요?
자,
어?
아, 잠깐만요.
어?
이거 철면수심 선수의
어, 또 흘리고요.
어?
집중력이
네.
이거
어, 일단은 흔들리고 있어요. 이 룩삼 선수의 디펜스,
네.
상대적
강력한 수비 능력 앞에서.
자, 네.
상대적 젊은 피 룩삼입니다.
아, 그쵸.
여기서 이제 이클립스라는 전장의 특징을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있는데,
네.
아, 뭐죠?
테란이 왼쪽 라인을 위로 먹어 나가잖아요. 만약에 위로 먹어 나가서 열한 시까지, 딱 열한 시까지 먹게 되면, 열 시와 열한 시요.
음. 또 선물?
네, 그 두 개를 먹게 되면은 이 맵에서 토스가 올멀티를 해도 이깁니다. 네, 올멀티를 해도 테란이 이길 수 있어요.
아.
지금 아래쪽 두 개 다 먹고 위쪽 옆에 있는 멀티까지 토스가 먹는다 하더라도 테란이 열한 시까지만 라인 이어나갈 수 있으면 테란이 결국엔 이기거든요.
어? 목소리가 높아지는 것이 약간 좀 감정이 테란을 응원하는 그런 느낌은 아닌 거죠?
네. 은 아니고요.
아, 당연히 아니죠.
<laughs> 예.
아, 하긴 공정합니다.
아, 아, 아직까지는 공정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어, 자, 그래서 이 철면수심 선수는 어쨌든 그런 상황 만들기 전에
공정함이 느껴졌어요? 리콜?
리콜
리콜을 통해서 피해를 줘야 되는데 리콜!
리콜!
딱 됩니다.
Command!
아, 이거
자, 이거는 치명적이에요.
네, 피해 많이 주겠는데요.
아, 게다가 에스씨비 몰려오고 있는데 저 에스씨비 다 죽는 것도 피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를 굳히고 있는 철면수심인데요.
Command center 살려야 돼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attack!
자, command 살려야 돼요. Command 살려야 돼요.
Command 깨지면 꿈도 꿈도 희망도 날아갑니다.
Command repair, repair 해야 됩니다. 네. 어, 어, 리페어.
리페어!
하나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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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Repair! Repair!
네.
Repair!
테란의 최고 기술!
Repair!
어, 어.
프로토스가 하등 종족은 리페어가 없죠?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아니,
룩삼의 얘기예요.
아, 그쵸, 그쵸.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예.
아, 깨졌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너무나도 아픈 공격입니다.
아, 날아갈 command도 없어요.
네. 아, 이게 결국은 지금 철면수심 선수는 자원을 채취하면서 어쨌든 뭐 랠리 포인트 이슈가 있긴 했지만 병력 이백 채워서 계속 자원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테사기 팀이 결국 최종 결승에 올라갈 확률이 구분응선을 예, 넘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테사기 팀과 이 PSG 팀 서로의 이 팀명이 어떻게 보면은 또 이 굉장히 굉장한 모순이에요.
아, 서로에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군요.
아, 그렇네요.
네.
네. 이 테사기 팀이 테란을 잡고 올라가게 생겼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 거의 그런 분위기. 병력 영원히 주고 있습니다.
네.
랠리 실수, 아하, 지금
네.
이게 이게 이제 보통 방송을 켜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를 이제 어 연습 때 이제 방송 끄고만 이제 소수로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귀여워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어 약간은 랠리 포인트를 이제 다시 바꾸는 어 그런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야, 이제는 몰아칩니다. 정면.
아닌데요?
아, 아니네요.
네.
싫은데요? 예, 멀티 더 할 건데요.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야.
어 그게 더 안전한 판단입니다. 네.
자, 굳히기 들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멀티에서 어, 릴레이 채취.
네.
아, 이거 너무 안쓰러운데요.
야.
예, 룩삼 그만큼 팀장의 무게감 때문에 아직까지 포기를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제발 한 번만 정면에 박아줘.
예, 그거밖에 없어요.
네.
제발 소위 꼬, 고라박, 아, 고라박 맞나요?
전문 용어. 네.
그렇죠. 라박 해주길 원하고 있지만 이거는 라박이 아닙니다.
네, 하지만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아, 아비터도
그냥
아, 마인 제거반 들어갑니다.
있고요.
뚫어버리고 있어요.
아하, 이엠피가 사용되지만 거의 무혈의 입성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탱크도 몇 개 남지 않았고요.
이것이 연륜의 철면수심의 대테라전입니다.
제제.
지지.
지지 경기 마무리. 와, 긴장 많이 됐을 거예요.
아, 예.
그런데 그 랠리 실수나마 있었습니다만 어, 궁극적 게임을 끌고 나가는 그 힘, 철면수심의 노련함, 이런 점이 대단한 장점이었습니다.
그쵸. 일단 뭐 판을 그리는 데 있어서 이 철면수심 선수의 노련함이 좀 스타 세대의 그런 이 노련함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고, 약간의 그